샤워만 했을 뿐인데 피부가 이렇게 다듬어진 느낌? 몸이 19호? 아니 17호, 13호까지도 씻으면서 바디 트러블 관리가 되는? 저는 그래서 멤버십을 300만 원어치 이거 계속 살려고 재구매하려고 훨씬 햇바닥이 예쁜 홍색으로 변하고요. 까꿍! 안녕하세요. 1, 2, 3, 4 뽀드래곤 뽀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 진짜 찝찝하고 덥지 않아요? 그래서 여름에 욕실에 두고 쓰면 너무너무 상쾌하고 좋은 여름 욕실 추천템들 가지고 왔는데요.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같이 보시죠. 첫 번째 꿀템, 멀리서도 눈에 띄게 예뻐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인데, 저는 유난히 길 지나다니다가 보면 하얀 분들이 눈에 띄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전에 쇼츠로도 올렸었고 그 이후로도 꾸준히 잘 쓰고 있는 템인데, 이것과 함께 씻으면 몸이 19호? 아니 17호, 13호까지도 싹 가능한 템입니다. 저는 특히 바디 노출이 많은 날에 샤워하고 나서 물기가 살짝 있는 상태에서 이걸 바르고 나서 헹궈주는 편인데 톤업력이 그냥 미쳤고 또 아예 안 묻어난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그래도 끈적이는 톤업 크림류보다는 훨씬 묻는 현상도 덜하고 바르기도 정말 편해서 진짜 완전 강추입니다. 두 번째는 화이트헤드건 블랙헤드건 빼꼼빼꼼 하시는 분들을 위한 왕꿀꿀꿀 템입니다. 바로 피지를 즉각적으로 녹여주는 피지 연화제인데요. 제가 이거를 여름이 막 다가왔을 쯤에 제품 리뷰 때문에 처음 사용하고 나서 여태까지 꾸준히 써주고 있어요. 여름에 눈에 띄게 모공도 넓어지고 요철도 막 드러나고 블랙헤드 빼꼼 할 때 일주일에 한 번씩만 이걸로 케어를 해보세요. 저는 이거를 다 쓰면 재구매를 할 것 같은 이유가 코 시커먼 게 다 빠지고 제거하는 동안에도 피지가 막 노랗게 불려져 나오니까 그 즉각적인 쾌감도 무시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스트레스 많이 받은 날에 요놈을 좀 <laughs> 써준다는 점. 근데 이게 또 꿀조합이 있어요, 여러분. 이 일소 피지 연화제랑 제거 도구 함께 써주시는데, 저는 또 이때 피지를 불려주는 솜은 비플레인 거를 씁니다. 왜냐면 요 솜이 코부터 나비존까지 싹 커버해줘서 화장솜 모양 자체가 인체공학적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뽀짝이들도 저처럼 코랑 나비존 섬세하게 쏙쏙쏙쏙 챙겨주고 싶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꿀조합으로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제품이 아무래도 매일매일 쓰기에는 자극적일 수가 있어서 매일 쓰거나 자주 쓰는 건 권장드리지 않고 저는 한 일주일에 한 번이 적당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진짜 이 도구가 물건입니다. 물건. 여러분 상세한 리뷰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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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편하게 보실 수도 있고요. 다음 세 번째 꿀템은 더워 죽겠는데 노출이 많은 옷이 마침 유행이야. 근데 몸에 가드름 등드름이 너무 신경 쓰여. 근데 여러분 지금 제 피부 어때요? 너무 매끈 찰떡 콩떡하죠? 이런 피부를 갖기 위해서 제가 진짜 신경 쓰는 게 있는데 바디워시 아무거나 쓰지 않습니다. 몸에 아무거나 쓰면 등드름 가드름 금방 생겨요, 여러분. 진짜로. 방심은 금물이라고요. 또 혹시 저처럼 찬물 샤워 못하는 분들 계세요? 아 진짜 피부에 열감까지 있으면 가드름 등드름 생기는데 진짜 지름길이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쿨림 콤플렉스가 있는 제품을 써주면 더워서 열받고 습해진 예민해진 피부를 싹 진정시켜주기에도 너무 좋겠죠. 또 제가 피부가 얇아가지고 얼굴 피부가 예민하기도 하지만 몸 피부도 정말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아무거나 쓰면 피부염이나 각질도 생기고 막 간지럽고 그런데 이 오프온 등드름 바디워시는 달라요. 오프온 등드름 바디워시, 등드름 바디워시라는 닉네임이 딱이잖아요. 등드름 바디워시라는 말처럼 씻으면서 바디 트러블 관리가 되는 여드름 기능성 완화 제품이라고 해서 제가 써봤는데 와, 그리고 이거 보세요. 무려 7일 만에 트러블은 물론 피부 결, 흔적까지 한 번에 케어가 되는데 샤워만 했을 뿐인데 피부가 이렇게 다듬어진 느낌? 대박이죠. 아하바하 파하 다 들어있어가지고 딱 3분, 매일 3분만 투자해서 샤워를 해도 데일리 케어로다가 자극 없이 각질 케어도 해줄 수 있고 피부 일어나는 거 하나 없이 꿉꿉한 땀냄새나 체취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요 샤워하는 동안 풍기는 청량한 아쿠아 플로럴 향이 체취 개선에도 도움을 줘서 향기랑 개운함이 훨씬, 진짜 훨씬 오래가요. 아, 이렇게 기능이 좋은 제품인데도 성분도 기가 막히게 순해요. 글쎄 코코넛 자연유래 계면활성제를 사용해서 그런지 촉촉함이 샤워하고 나서도 오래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예민 피부다, 등드름러다, 가드름러다 하시면 아무다 아무다 오프온 등드름 바디워시 강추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요 손잡이가 달린 오프온 천연 루파 바디 스펀지도 같이 써주면 진짜 거품도 어마무시하게 나고 앞 뒷면 용도에 따라 부드럽게 아니면 막 딥하게 원하는 용도로다가 막 씻을 수 있는데 이게 천연 루파 100% 소재여가지고 샤워하면서 요 질감을 자유자재로 막 써줄 수가 있으니까 바디워시랑 합이 진짜 찰떡궁합입니다. 그래서 요 조합도 진짜 꿀조합이라서 강추강추드린다. 이거 워시 사는 김에 요거 그냥 한번 사가지고 진짜 꼭 한번 써보세요. 거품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나니까 그냥. 그리고 여름에 끈적이는 거 싫어서 바디로션 안 바르시는 분들 있으세요? 그런 분들은 오프온의 3초 흡수 바디로션 한번 써보세요. 오프온에서 같이 파는 제품인데 가볍고 뽀송한데 고급스러운 플로럴 머스크 향이 나서 은은하게 내 살냄새처럼 데일리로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각질 케어도 해주고 미백 기능도 있어서 피부 톤이 맑아지는데 도움이 된대요. 도움이. And then 오프온에서 나온 3초 진정 바디 미스트도 칙칙 뿌려주기만 하면 트러블 케어까지 촉촉하게 된다고 하니까 요렇게 세 가지 올리브영 전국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저처럼 세트 세트로 써보시고 기분 좋고 상쾌한 여름 보내보세요. 네 번째, 여름에 유독 요철이 막 도드라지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꿀템 추천인데요. 진짜 순하고 효과는 확실한 각질 제거제입니다. 이 요철이 막 각질하고 화장 같은 게 잘 안 씻겨나가져가지고 뭉쳐서 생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사실 20대 초반에 지루성 피부염을 정말 심하게 앓았었는데 그때 당시에 거울도 안 보고 사진은 당연히 안 찍었어서 자료는 없어요. 아쉽게도. 근데 그때 제가 지루성 피부염이 막 각질이 일어나는 경향이 있어서 각질 제거제를 미친 듯이 찾았거든요. 근데 순한 거. 원래는 그 피부염에 각질 제거제를 쓰면 좋지 않아요. 왜냐면 더 예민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그 당시에 제가 썼을 때 자극이 정말 거의 없는 수준이라서 효과를 진짜 많이 봤어요. 이게 프리메라 제품인데 광고를 안 해서 그런지 은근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좀 숨은 꿀템 느낌? 이게 예민한 분들께도 추천드리는 이유가 주기적으로 좀 각질이 있는 부위를 손으로 가볍게 롤링해주고 나면 피부가 확실히 매끄러워지고 요철도 서서히 잠재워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때 특별히 손에 막 힘을 주면서 문지를 필요가 없어요. 문지르는 동시에 막 각질이 때처럼 이렇게 막 순하게 밀려 나오거든요. 진짜 이거는 뭐 제가 거의 한 5년 넘게 쓰고 있는 찐찐찐 레알 개쌉 찐템이어가지고 강추드립니다. 다섯 번째, 난 여름에 유독 입냄새가 심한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있어요? 전 진짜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입 안이 유독 막 더 꿉꿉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진짜 혓바닥 무시 못해요. 백태 무시하지 마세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게 이 혀 클리너랑 닦기예요. 닦기, 혀 닦기. 제가 막 찾고 찾다가 여름 되자마자 요이땅하고 산 게 이 혀 클리너거든요. 약 한 달 정도 쓰고 있는데 사용법은 간단하게 이거를 기존 칫솔에 뿌려주고 나서 혀에다 잘 도포해준 뒤에 이 혀 닦는 도구로다가 이렇게 닦아주면 되는 거예요. 칫솔로 해도 되고 이 혀 닦기 도구로 해줘도 되는데 저는 요게 또 효과가 확실해가지고 요걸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방향 똑같이 계속 위에서 아래로 반복으로 긁어다주고 있습니다. 요게 맛은 좀 달달한 맛도 나는데 이거 성분들이 주로 천연 느낌의 스테비아라든지 천연 오가피 추출물이라든지 천연 계면 활성제라든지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부담 없이 써주기에도 좋더라고요. 이게 칫솔로 치약이랑 같이 혀를 챙기는 거랑은 차이 납니다. 혀를 전용으로 닦는 클리너로 나왔기 때문에 이게 그냥 치약으로만 막 백태를 제거했을 때보다 훨씬 혓바닥이 해분홍색으로 변하고요. 진짜 입냄새도 그렇게 싹 가셔줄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꿀템. 혹시 아침에 뽕 진짜 열심히 살렸는데 오후만 되면 습하고 축축해서 뿌리뽕 싹 죽고 얼굴 딴 사람 됐던 경험 있으세요? 그렇다면 요거 추천드립니다. 이 탈모 초기 증상이 머리 뽕이 서서히 죽고 없어지는 거래요. 머리 볼륨이. 그러면서 이 소중한 우리 머리카락들이 다 빠져나가고 살짝 골룸 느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연예인들도 왜 머리카락에만 진짜 수천만 원 한 달에 들일 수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머리숱, 머릿결이 진짜 사람 분위기에 미치는 영향이 큰 건데 제가 진짜 찾다 찾다가 찾은 뿌리뽕 두피 앰플이에요. 이거는 올영이나 쿠팡에도 아마 안 팔 건데 이 자사 몰에서만 판매를 하거든요. 두피 케어센터에서 판매하는 두피 앰플이에요. 살짝 헤어팩, 두피 팩으로도 써줄 수 있고 머릿결 트리트먼트로까지 겸용으로 써줄 수 있는 제품인데 이게 두피에 닿고 나면 좀 원래 투명하고 묽었던 액체가 점성이 생기면서 쫀쫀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때 이런 두피 브러쉬로 다 그냥 긁어주면서 마사지도 해주고 조금 일정 시간 동안 방치도 해주면 두피 팩 느낌이 되면서 영양이 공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리고 나면 진짜 뿌리 뽕이 뻥긋뻥긋 막 뽕실뽕실 살아나는 게 느껴져가지고 뿌리 고데기가 부럽지가 않아요. 제 돈 재산으로만 진짜 공병을 어마어마하게 그냥 방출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멤버십을 300만 원어치 이거 계속 살려고 재구매하려고 끊어놨어요. 그래서 여름에 뿌리 볼륨 너무 신경 쓰이는 분들 이것부터 한번 써보세요. 오래 방치하면 헤어팩으로 써줄 수도 있고 머리에 바르고 나서 샤워하는 동안 잠깐 방치해두고 나서 샤워 다 하면 그때 또 말끔 헹궈줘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으니까요. 시간 많을 때는 오래 방치하는 두피팩처럼 활용을 해보시고 시간이 조금 촉박하다 싶으시면 샤워 시간 동안만 잠깐 방치 일시적으로 트리트먼트처럼 사용해주셔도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 브러쉬도 두피 마사지 진짜 제대로 되면서 아침에 얼굴 붓기 싹 빠지는데 좋거든요. 그리고 이게 말랑말랑한 실리콘 재질로 두피에 자극이 크지 않은데 또 뾰족한 모양이라서 머리카락 속속이 다 뒤져주니까 두피 스케일링 느낌도 좀 나게끔 얼굴 붓기도 빼주면서 두피도 깨끗하게 최대한 씻어줄 때 진짜 이거 좋아서 저 계속 쓰고 있어요. 이거 뭐 거의 쿠팡에서 아마 1위템인 걸로 기억을 해요. 리뷰가 가장 많았고 별점도 가장 좋았던 제품. 링크 걸어둘게요. 일곱 번째는 꿀템이 아니라 꿀팁입니다. 여러분 꿀템만 계속 소개해드려서 좀 지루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닌가? 제가 요즘에 미스트 공동 개발을 계속 몇 개월 전부터 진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터득한 알게 된 꿀팁인데 샤워하거나 세안하고 나서 직후에 토너로 수분기를 열어주기보다 이렇게 미스트로 먼저 수분기를 열어주니까 훨씬 더 끈적임 없이 촉촉하게 잘 스며들더라고요. 왜냐면 미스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안개 분사가 되니까 고루고루 피부에 싹 닿고 손으로 살짝만 두들겨줘도 이미 쪼개진 입자 플러스 고르게 발리는 현상 덕분인지 피부의 수분길이 확실히 효과적으로 열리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름에 막 스킨케어 두껍게 하고 찝찝하고 막 유분 돌고 이런 거 싫으셨던 분들은 수분 충전부터 똑바로 해줘야 되는데 그럴 때 필요한 게 묽은 에센스, 콧물 토너 아니고요. 미스트 같은 제품들 욕실에다가 구비해두고 써보시면 확실히 기초 초반이 완전 탄탄하게 돼서 유분기를 많이 발라줄 필요가 없다는 걸 느낄 거예요. 진짜 이렇게 뿌리자마자 쫙쫙 흡수가 되면서 수분길이 확실히 확 열리거든요. 이 촉촉함의 밑바탕이 될 수 있는 그런 미스트를 만들 예정인데 출시는 한 10월 정도 될 것 같고요. 벌써 제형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진짜 많이 노력을 했는데 그때 가서 또 자신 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지금 요건 샘플이고 제품 개발 열심히 해볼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 꿀템입니다. 아, 진짜 마지막 너무 아쉬워요. 이거는 곁땀, 암내 방지 제품인데요. 이게 제가 예전에 쇼츠로도 보여드렸던 겨 전용 팩트예요. 저는 이거를 화장실에 두고 요즘에 쓰고 있는데 겨에다가 발라주면 확실히 뽀송해지면서 반톤업되는 느낌을 받아볼 수 있는데 그게 끝이 아니라 복숭아 향이 상콤하게 올라와요. 이것도 사실 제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매일 제 영상을 봐주시는 뽀짝님이 계세요. 그분께서 추천을 해주셔서 제가 알게 된 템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뽀짝이 생각을 하면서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을 하게 됐죠. 아, 감사해요. 그래서 샤워하고 나서 이걸로 딱 겨 몇 번만 탁탁 두들겨줘도 살짝의 데오드란트의 미도 있으면서 겨 들 때 자신감도 up up 되는 효과도 있으면서 또 생긴 게 팩트 형태고 겨드랑이가 그려져 있진 않으니까 우리 뽀짝이들도 맘 놓고 들고 다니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고 여름에 욕실에다가 저처럼 두고 쓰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또 여름 욕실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덥고 습한 여름 욕실 추천템은 여기까지인데요. 잠깐! 아직도 몸 피부 너무 예민하고 트러블 생길까봐 걱정되는 우리 뽀짝이들, 민감 피부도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오프온에서 뽀짝이들을 위해서 시원한 여름맞이 이벤트도 준비해주셨어요. 오, 박수! 트러블, 각질, 체취 케어까지 한 번에 하고 싶은 우리 뽀짝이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하고 참여해주시면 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유익하고 재미난 영상은 앞으로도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Thank you!